어, 저는 파만 썰었어요.
파만 썰었다.
네, 네, 혼도 많이 <laughs> 하고 어 그래도 네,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요.
<laughs>
일단 그래서 뭐 돈 관리하고 그 제가 할 수 있는 역할, 제가 해야 하는 일을 그냥 남한테 피해 주지 말자라는 마인드로 했었던 것
그럼요.
야, 네가 피해를 제일 많이 줬잖아.
같아요.
그게 무슨 말이에요? 본인은 피해줄 의도가 전혀 없었는데 상황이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?
아유,
상황이.
거절 거절을 못해서 제가.
<laughs> 지금 백종원 사장님이 얘기 좀 하라고 지금 이장우 씨한테 계속 부추기고 있는데
특색이요. 어 일단 진짜 다른 세상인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그 빌딩 자체나 그 거기만의 분위기가 완전 저희가 알고 있는 그 상상하는 거랑 되게 많이 달랐고, 그리고 손님분들도 되게 독특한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.
달랐군요.
돈을 안 들고 와요.
아, 돈을 안 들고 온다고요?
네, 그리고 음식은 달래. 그래서 약간 이게 어떻게 장사가 될까라는 생각, 약간 화도 많이 났었거든요. 저는 원래 화는 잘 없는 성격이긴 하는데, 그런 방송으로 보시면 어, 여러분들도 아마 같은 기분이 들지 않을까 싶어요.
어. 아, 진짜 방송을 안 볼 수가 없겠네요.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.